피해 보상을 받기가 쉽지 않은, 적법하게 점유 사용할 권한이 없다라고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케이스가 있어서. 안녕하세요. 법무법인 YK 건설부동산부 이민우 변호사입니다. 일반적으로 얘기한 전세 사기는 임대인이 변제 능력이 없는 상태에서 보증금을 받고 보증금을 반환하지 못하는 케이스들이 다수인데요. 양치승 관장님 사건 같은 경우에는 보증금 반환 의무보다는 이 건물이 기부채납이 되어 있어서 본인이 소유하고 있지 않고 본인이 강남구청과 협의해서 20년간 사용 수익할 수 있는 그 기간 자체를 임차인인 양치승 관장과 또 다른 임차인에게 알리지 않은 부분이 문제가 된 케이스입니다. 기부채납은 보통 시행사업을 하면서 소유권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한테 이양을 하는 경우 기부채납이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할 때 내가 어느 정도 기간 동안 사용할 수 있을 거란 기대를 할 수 있는데 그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기간 동안 사용을 했고 또 소송을 통해서 쫓겨나게 되니까 피해가 고스란히 임차인에게 전달이 되는 겁니다. 피해 보상을 받기가 쉽지 않은 케이스인 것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상 대항력이 인정이 되고 요건을 갖추게 되는 경우에는 소유권이 바뀌더라도 임차인은 그 임대차 계약을 주장할 수 있고 또 그 건물을 양수하거나 넘겨받은 분은 효력을 그 사람에게 미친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케이스는 처음부터 임대인이 소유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발생한 문제이고 결국은 이 양치승 관장이나 임차인이 적법하게 점유 사용할 권한이 없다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기부채납이라는 사실을 알리지 않고 짧은 기간만 사용할 수밖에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고지하지 않은 의무로 손해배상을 해줘야 된다 주장하실 수 있는데 과연 그것이 손해배상 소송에서 얼만큼 인정받아야 될지는 법원의 판단에 따를 부분이라서 판단을 보아야 할 것 같습니다. 많은 부분 장사를 하시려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시잖아요. 이 케이스처럼 임대인과 건물주가 다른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건물 자체가 신탁계약에 따라서 신탁등기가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건물주가 건물을 지으면서 대출을 받거나 여러 가지 목적으로 건물 자체를 신탁사에게 이전하고 본인은 사용수익만 하도록 내부적으로 약정을 한 케이스가 대부분인데요. 원래 건물주라고 하시는 분들이 내가 임대인이니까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자라고 많이 하실 겁니다. 통상적으로 그렇게 했을 때 문제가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간혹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대항력을 인정받지 못해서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는 케이스가 있어서 신탁 등기가 되어 있는 건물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신탁원부나 이 임대차 계약과 관련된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임대차 계약 체결하는 것에 대해서 신탁사의 동의나 확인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조금 신중하게 생각하고 가급적이면 동의를 받고 하시는 편이 안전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신탁이나 기부채납 이런 부분들이 되게 낯서실 텐데 어떻게 확인하면 되냐? 일단은 건물주가 임대인인지 체크하기 위해서는 등기부등본을 떼어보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려고 하는 임대인과 건물 소유자가 동일한지 알 수 있고요. 등기부등본을 보시면 등기의 원인란에 무엇으로 인해서 등기가 넘어갔는지가 써 있습니다. 강남구청 케이스도 양치승 관장이 등기부를 확인을 했다면 2004년도에 기부채납을 원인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됐다라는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신탁등기가 되어 있다면 신탁이란 용어가 등기 원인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또 신탁등기 같은 경우에는 분명하게 위탁자, 수탁자가 구별이 돼 있어서 지금 임대를 주장하시는 분이 어떤 지위에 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건물을 원래 갖고 있었던 사람과 그 명의를 이전받은 신탁사가 계약을 체결해서 그 내용을 등기부에 올린 것이 신탁원부라고 합니다. 그래서 신탁원부를 등기소에서 발급을 받으시면 신탁계약의 내용을 확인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건물주와 임대인이 다른 상황은 여러 가지 법률 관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신탁계약 분석과 임대차 계약에 따라서 내가 어느 정도까지 내 권리를 확보할 수 있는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면 임대인에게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받을 의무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대항력이 인정이 돼서 신탁사에게도 직접 청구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사실관계는 도움을 받아서 좀 체크를 해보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신탁계약이라든지 기부채납 관계가 있었을 경우에 임차인이 이 부분을 전부 다 확인하고 계약을 체결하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신탁이나 기부채납이란 용어 자체도 낯설 거고요. 또 중개인이 그 부분을 잘 이해를 해서 다 챙겨주기가 어려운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서 신탁계약이나 기부채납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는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확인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